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노아 할아버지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셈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셈의 아들의 아들, 아들의 아들, 아들의 아들. 셈의 자손들 중에는 아브라함이 있었답니다. 아브라함은 그 아내 사래와 조카 롯이랑 하란이라는 곳에 살고 있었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사는 믿음의 가족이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땅의 이름은 가나안이라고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어 큰 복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모은 재산을 모두 가지고 부인 사래와 조카 롯을 데리고 집을 떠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을 찾아가는 길은 너무나 멀고 힘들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잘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아브라함은 가나안이란 곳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너무 기뻐 큰 소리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 기도 드렸어요. 이막 하나님께서 약속하심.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 가나안에 사는 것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러나 아브라함과 사래에게는 한 가지 걱정이 있었어요. 그것은 아이가 없다는 것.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처럼 예쁜 딸도 멋진 아들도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아브라함과 아내 사래는 우리에게도 예쁜 아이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셀 수도 없이 많은 하늘의 별만큼 자녀들을 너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약속의 증거로 아브라함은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는 뜻의 아브라함이라고 하고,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까요? 아브라함. 다시 큰 소리로 아브라함. 네. 아내 사래는 사라, 사라 라는 새 이름을 선물로 주셨답니다. 하루는 아브라함이 장막 문 앞에 앉아있을 때 두 천사가 마므레의 큰 나무 아래 나타났어요. 아브라함은 기뻐서 달려나가 천사들을 맞이했어요.
제가 당신들의 발을 씻기고 음식을 대접할 테니 저희 집에서 편안하게 쉬다가 가십시오.
알겠다. 그렇게 하도록 하지. 네 아내 사라는 어디에 있느냐?
아내 사라는 장막에 있습니다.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다시 오리니 네 아내 사라가 임신을 할 것이다.
<laughs> 내 나이와 아브라함의 나이가 너무나 많은데 어떻게 아들을 주시겠단 말이지?
네 아내 사라가 웃는 것이냐? 나이가 많아 아들을 낳지 못한다고 의심하는 것이냐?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아니, 너는 웃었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느니라. 내가 다시 시간이 되면 다시 올 테니 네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천사들은 아브라함의 집을 나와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배웅하였어요. 그러나 그 다음 해에 정말로 사라는 아들을 낳았어요.
오, 할렐루야. 내 나이가 100세가 다 되어가는데 이렇게 귀한 아들을 주시다니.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주여.
아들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기다렸는데 이렇게 아들을 낳을 수 있어서 정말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보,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세상에 이 귀한 우리 아들 좀 보세요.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늙고 힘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귀한 아들을 주셨으니 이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옳거니 웃음을 주는 아이 이삭이라고 합시다.
그래요.
웃음이라는 뜻을 가진 축복의 아기 이삭은 무럭무럭 자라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큰 기쁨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지키셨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늘 하나님께 감사드렸죠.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을 믿고 늘 감사하면 하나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도 아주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거예요. 사막 아낌없이 드렸어요. 그렇게 시간은 한참을 흘러 흘러 어느새 몇 년이 지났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오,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말씀하소서.
너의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산으로 가라. 그리고 그곳에 가서 너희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나에게 제물로 바치도록 하여라.
너무나 너무나 무서운 말씀이셨어요. 할아버지가 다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낳은 아들 이삭을 직접 제물로 바치라는 것은 곧 이삭을 죽이라는 뜻이거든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싫다는 말도 하지 않고 아내 사라에게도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그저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아들 이삭과 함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산으로 떠날 준비를 하였어요. 한번 떠나볼까요? 그때 우리 이삭이 말했어요.
우리 지금 하나님께 번제 드리러 가는 거죠?
그렇단다. 내 사랑하는 아들 이삭아. 우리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모리아 땅으로 가는 것이다.
아, 신나요. 나도 빨리 가서 하나님께 번제 드리고 싶어요.
3일 동안을 걸어서 도착한 모리아 땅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지시한 산 앞에 도착하자 걸음을 멈추고 말했어요.
너는 여기 있어라. 나와 내 아들 이삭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다시 여기로 오겠다.
이삭아, 너는 번제 드릴 나무를 어깨에 메어라.
근데 아버지, 불과 나무는 여기.
어느새 번제에 드릴 나무를 어깨에 멜 정도로 성장한 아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가르침에 따라 나무를 지고 아버지를 따라 산에 오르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버지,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제물로 드릴 어린 양은 어디 있나요?
사랑하는 내 아들 이삭아, 하나님께 드릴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해 주셨단다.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믿음의 사람인 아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말한 것에 대해 조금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고 아버지를 따라 묵묵히 산에 올라갔어요.
사랑하는 내 아들 이삭아, 오늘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번제는 바로 너란다.
이삭은 깜짝 놀랐어요. 너무 놀랐지만 하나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는 아버지 아브라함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마음으로 번제단 위에 올라갔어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밧줄로 꽁꽁 묶은 뒤 하나님께 이삭을 제물로 드리기 위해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들 이삭을 향해 칼을 높이 들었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나님, 제가 여기 있나이다.
아브라함아, 너의 사랑하는 아들 이삭, 그 아이에게 너의 손을 대지 말아라. 아무것도 그 아이에게 하지 마라. 내가 너의 하나뿐인 아들, 내가 사랑하고 귀하게 생각하는 그 아들까지도 나에게 아낌없이 바치려는 너의 믿음을 내가 보았으니 이제서야 너 아브라함이 정말 나를 경외하고 믿고 많이 사랑을 아는구나.
아, 하나님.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뒤 눈을 들어 주위를 돌아보았어요. 와! 그러자 놀랍게도 조금 전까지도 보이지 않던 작은 양 한 마리가 보이는 거였어요.
하나님께 드릴 번제물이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번제양을 가지고 이삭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는 뜻을 가진 여호와 이레라고 하였어요. 우리 따라해볼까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는 하나뿐인 아들 이삭까지도 조금의 불평 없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라 했던 아브라함에게 그 자손들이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아질 것과 영원히 복을 주시겠다고 축복하셨어요. 우리 커튼 잠깐 열어주시고 선생님들 앞에 나와주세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이삭과 함께 모리아 땅을 떠나 브엘세바로 돌아가 행복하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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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 인사에서 나오세요. 차렷 인사 박수!